Xin chào. 안녕하세요, 윤은혜입니다. 오늘은 사파 여행 이틀차인데요. 사파 전통 의상을 입어보고 트레킹을 해서 로컬 마을들을 방문해보려고 합니다. 함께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7시 20분에 알람 맞춰놨는데 일어나니까 8시 40분이라 가지고 지금 밥 먹으러 갑니다. 지금 시간은 9시 4분이에요.
가자.
밥 먹으러 가볼게요. 피스타치 호텔 레스토랑에는 큰 창문이 있어서 구름이 껴있긴 했지만 사파 정원 풍경을 보면서 운치있게 식사를 할 수 있었습니다. 조식은 쌀국수를 포함한 베트남식부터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오믈렛, 팬케이크와 같은 빵들, 그리고 든든하게 배를 채울 수 있는 밥 메뉴가 있었고 후식으로 먹을 수 있는 요거트나 과일들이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베트남 사파에서 먹는 쌀국수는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맛이었고 빵이나 볶음밥 그리고 반찬까지 입맛에 맞았습니다. 저희는 오늘 일정이 식사 후에 사파 전통마을인 깟깟마을을 방문한 뒤에 5시간 정도 트레킹을 하면서 다른 마을들을 방문할 예정이었기에 조식을 든든히 먹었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후식으로 패션 후르츠를 먹는데 영은이가 한 입 먹고 영양사의 촉이 발동했나 봅니다.
요거트가 좋아. 빨리.
잘 가겠네.
잘 어울리지? 갑자기 딱 떠올랐어.
요거트 갖고 와.
<laughs> 솔직히 패션 후르츠 그냥 생으로 먹기엔 너무 고난이도라서. <laughs>
요거트에 패션 후르츠를 타서 먹으니 신맛이 중화되어 적당히 새콤하고 거부감 없이 맛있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깟깟마을 갈 준비 완료했어요.
깟깟마을 갔다가 따반마을 트레킹 갈 거예요. 안녕.
호텔에서 깟깟마을 가는 택시를 불러줘서 새로 산 카메라 오즈모 포켓3를 이리저리 만져보면서 기다렸어요.
호텔에서 깟깟마을 가는 택시 기다리고 있어요. 5분 뒤에 온대요.
택시가 금방 도착해서 택시를 타고 깟깟마을로 향했습니다. 사진 안 찍어도 돼?
예쁘다. 그래도 나의 본분을 잊고 있었다.
<laughs>
엄청 많네. 옷 빌리는데.
전통의상 빌리는 데가 엄청 많아요. 깟깟마을 근처에는 전통의상 대여점이 많이 있었어요. 그 중에 저희는 한국인들에게 유명한 피시스하우스를 갔습니다. 입구에서 한국말로 인사해 주시면서 반겨주시더라고요.
안녕하세요.
Xin chào.
사람이 좋아야 된대.
바로 피시스하우스를 들어가서 전통의상으로 갈아입었습니다. 여자분들은 머리도 빻아주더라고요. 영은이가 머리를 닦는 와중에 고양이가 와서 애교를 부렸습니다. 한 말씀 해주시죠.
Tên là gì?
미우 미우.
Miu. Mèo tên là Miu.
넌 어디서 왔니?
지무아. <laughs>
사진을 찍으러 옥상으로 올라왔는데 하울의 움직이는 성이라고도 불리는 건축물과 로컬 마을의 자연 풍경이 어우러져서 장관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이곳이 태국 사람들한테도 유명하대요. 원래 한국 사람한테만 유명한 줄 알았는데 태국 사람들도 많이 온다고 하더라고요.
눈부셔요?
눈부셔요. 해가 없는데 눈부셔요.
사진 촬영은 일하시는 사파 현지인 분이 야외에서 10분 정도, 실내에서 5분 정도 정성스럽게 촬영해 주셨습니다. 의상 대여에 사진 촬영까지 합쳐서 15만 동, 하나로 약 8,000원밖에 하지 않았어요. 의상을 대여해서 깟깟마을을 돌아다닐 수도 있지만 깟깟마을 대신 다른 전통마을들을 방문할 예정이기도 했고 더위를 많이 타는 저희 커플은 바로 의상을 반납을 했습니다. 저희가 의상을 대여한 피시스하우스 바로 옆에 깟깟마을로 내려가는 계단이 있었지만 저희는 입구에서 사진만 찍고 다른 전통마을로 트레킹을 떠났습니다.
이곳이 까까빌리지인데요. 저희는 안 들어갈 거예요. 저희는 따반마을 갈 거예요.
출발하기 전에 미쉐에 들러서 아이스크림이랑 레몬 얼그레이 티를 주문해서 들고 출발했어요.
Strawberry super sundae.
이거 하노이보다 양이 좀 적은 것 같은데 관광지라서 그런가? 관광지는 어쩔 수가 없나 봐요.
<laughs> 이거는 그대로. Thank you.
아이스크림이랑
이거는 레몬 얼그레이 티.
합쳐서 4만 동.
2,000원 정도예요.
역시 날씨 요정이 오니까 날씨가 좋아졌어요.
비 온다고 실망하지 말고 사파로 오세요.
<laughs> 2박 3일 동안 비 온다 그랬는데 비를 구경을 거의 못했어요.
<laughs> 출발할 때 하노이에서만 오고.
하늘 더 파래졌다. 사파에 오기 전 기상 예보를 찾아봤었는데 여행 기간 내내 비가 온다 했었지만 날씨가 좋아서 기분 좋게 트레킹을 시작했습니다. 따반마을 가는 중인데 가는 길에도 호텔이 엄청 많네요.
날씨 너무 좋아.
날씨.
날씨 요정. <laughs> 그늘에서 좀 쉬고 가야겠어요. 지금 23도.
사생활 보호 필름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laughs> 그런 것 같아.
지금 온도 23도, 22도.
차로 6분 걸린대. 32분 걸린대. 일단 첫 번째 포인트거든.
많이 왔네. 다시 가보자. 트레킹을 시작하니 현지 할머니들 몇몇 분이 인사를 하며 다가왔습니다. 그때는 몰랐습니다. 뭐 하나 사파 써있다.
모아나 머식인데 입장료가 15만 동이래요.
도둑놈들.
<laughs> 근데 왜 저기 뒤에 배경이 예뻐야 되는데 별로 안 예뻐서 굳이 안 가도 될 것 같아.
하늘이 이렇게 생겼어요.
아, 코리아.
뭐야, 여기 돈 내는 데고 저기는 돈 안 내는 데야?
아, 이 사람들이 저기 밑에 그건가 보다. 다 여기 가니까 지금 밑에 오라고 영업하시는 것 같은데? 우리 여기 가는 줄 아나 봐. 여기 안 갈 건데. <laughs>
저 아래도 똑같은 거 있는 거 아니야, 막? <laughs>
아니,
가는 길에 다시 호객행위가 시작이 됐어요. 댄스 타임!
베트남스러운 노래네. 이렇게 걸어 다닐 수 있는 곳이 있어서 트레킹하기 좋은 것 같아.
인도를 엄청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
한코? <laughs> 하긴 here.
저희 일정이 라오짜이 마을을 들렸다가 따반 마을을 갈 예정이었는데 뒤에 따라오는 할머니가 하시는 말씀이 자기네 집이 라오짜이 마을이라고 계속 따라오실 것 같더라고요. 이 위치에서 라오짜이 마을까지 2시간은 더 가야 했는데 말이죠. 뒤에 저희 일행들이 계속 따라오고 있어요. 거의 한 20분째 따라오는 것 같아요.
아마 따반 마을까지 따라올 듯?
오, 깟깟마을보다 이쁘네. 할머니 두 분이서 걸어가는 동안 쉬지 않고 뭔가를 만드시더라고요. 저희 예상으로는 사파 전통 수공예품들을 만드는 것 같았어요. 라오짜이 마을에서 사파 시내까지 매일 오가면서 만들고 시내에서 팔고 오시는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실제로 가방에도 여러 가지 물건들이 있었어요. 어떻게 알았냐고요? 저희도 알고 싶지 않았어요.
아까 모아나 사파에서 산길 같은 곳으로 내려가자고 했을 때는 그냥 포장도로로 갔었지만 산길 쪽이 풍경도 아름답고 시간도 조금 걸린다고 해서 할머니들을 따라 비포장도로로 갔습니다.
할머니에게 부축받는 영은이. 할머니 두 분에게 부축받는 영은이. 용. 영은이 다리가 호로로로로로.
비포장도로가 걷기에 불편하기는 했지만 로컬 마을의 아름다운 풍경을 더 가까이서 볼 수 있었습니다.
라오짜이 가는 길인데 여기 옆에가 깟깟마을이래요. 그리고 <laughs> 가는 길에 일행이 한 명 더 붙었어요.
저 할머니들 너무 빨라. 맨날 여기 다니던 사람이라서.
가는 길에 시골 풍경이 보이는 데서 쉬고 있어요. 저 옆에 꼬마애는 뭘 기다리는 걸까요? 이거 봐. 이거 봐. 하트 하트.
For you 하시면서 주셨어요.
2시간 정도 걷다가 view가 좋은 카페 같은 곳에서 좀 쉬다 가기로 했어요. 12시 반부터 걷기 시작해가지고 벌써 2시 반이 됐어요.
2시간 걸었는데 최종 목적지까지 1시간 반 더 걸어야 돼요.
저희가 따반마을이야?
아, 이쪽이 따반마을이야.
일단 여기서 view를 보여드릴게요.
카페에서 본 사파의 모습은 산속 작은 마을들과 전통 방식의 논밭이 구름과 함께 어우러져서 아름다운 풍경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카페에서 10분 정도 쉰 후에 다시 라오짜이 마을을 향해 걸었습니다. 20분 정도 걸은 후 다시 할머니들께서 지름길이라고 하시는 오솔길을 따라 걷기 시작했습니다.
저희는 다시 고난과 역경의 길로. 다시 포장도로가 나왔는데 드디어 큰 길로 나왔어요. 더 이상의 비포장도로는 없을 것 같아요. 배터리 끼면 되지. Hello.
이
꼬나하이? 꼬냐하이?
진짜 왜?
인사대.
여기 로컬 인사인가 보네.
여기가 사파 안에 있는 로컬 마을 라오짜이 village래요.
그렇게 포장도로와 비포장도로를 오가면서 트레킹을 했더니 깟깟마을에서 출발한 지 약 3시간 정도 만에 라오짜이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우린 결국 그렇게 호구가 되었다.
응?
Hey, what pay?
라오짜이 마을에 도착했더니 한 분의 할머니께서 가방에서 수공예품들을 꺼내시더니 계속해서 사라고 하시더라고요. 산 탈 때 도와주신 것도 있고 어느 정도 예상은 해서 가이드 비용 겸 나중에 말 꺼내시면 사드리려 했지만 할머니 한 분당 2개씩 하나에 20만 동, 총 80만 동에 4개를 사라고 하셔서 그건 너무 비싸다. 한 분당 한 개씩 하나에 10만 동에 달라고 했더니 2개에 25만 동에 해준다고 하셨지만 동남아 여행을 많이 다니며 이런 경험을 많이 해봤던 저희는 한 분씩 10만 동을 드리고 총 20만 동, 하나로 약 10,000원 정도를 드리고 2개를 구매했습니다. 그렇게 할머니들과 3시간 동안의 여정을 마치고 라오짜이 마을 구경을 하며 돌아다니다가 따반마을로 출발하기 전에 휴식을 취하러 근처 카페에 들어갔습니다.
One mango smoothie, one passion fruit. 따반마을 갈 거야? 45분. 아, 난 진짜 내리막길 아니면 가겠는데.
근데 오르막 내리막 계속 있을 거 아니야?
그렇겠지?
까만
이 길로 가면 되는 것 같은데?
passion fruit. 씨는 엄청 싸그라운데 주스 자체는 달다.
물을 많이 켰나 봐. 아, 나 어지럽다. <laughs>
거의 먹는다. 조심해야 된다.
벌써 4시야.
거의 4시간을 걸었네.
응.
중간중간 쉬는 거.
아니, 3시간 반. 저희는 깟깟마을에서 출발해서 이렇게 오래 걸렸어요. 보통 그 사파 시내에서 따반마을까지 3시간 정도? 뭐 그렇게 생각한다는.
할머니들 따라오면서 천천히 걸어서 그럴 수도 있어. 산 거 보여줘.
역시 조건 없는 선의는 없다.
산 거 한번 보여주세요.
이거 가방 예쁘긴 한데 20만 동 불러서 10만 동 깎아서 산 거고, 이거는 저희가 여행을 많이 다니니까 지갑으로 쓰려고 샀어요.
진짜
이것도 20만 동 불렀는데 10만 동으로.
열심히
두 명이라서 10만 동, 10만 동.
열심히 만들긴 한 것 같은데.
<laughs> 우리의 이제 여행은 이걸로 하자. 공금 여기로.
원래 할머니 한 명당 2개씩 사라 그래가지고 그건 못한다고 했죠.
화가 한 요까지 올라왔는데 참았어요.
카페에서 충분히 휴식을 취한 후에 따반마을을 향해 다시 트레킹을 시작했습니다. 라오짜이 마을에서도 깟깟마을처럼 기념품 가게들이 많이 있었고 현지인 분들이 생필품을 구할 수 있게 비교적 큰 로컬 마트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물소들을 길거리에 풀어놓고 키워서 트레킹하면서 바로 앞에서 물소를 볼 수 있었습니다.
이제 뭐 드디어 시내가 나온 거 보니까 택시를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30분을 더 걸었다.
아니야, 그런 소리 하지 마. 퇴퇴해.
퇴퇴퇴퇴.
나 지금 진짜 죽을 것 같거든. <laughs> 내 발 볼래?
갑자기 서양 애들도 많아졌네.
드디어 최종 목적지인 따반마을 시내에 도착을 했습니다. 따반마을에서는 홈스테이도 많이 있고 서양 사람들도 많이 보이더라고요. 원래 저희 목적은 따반마을에서 택시를 타고 다시 사파 시내로 돌아가기였는데 시내 어디를 봐도 택시가 보이질 않았습니다. 그렇게 계속 걷다가 한 카페에서 사파 시내로 가는 택시를 불러줄 수 있냐고 물어보니 바로 불러주시더라고요.
힘들게 걷다가 이 카페에서 택시를 불러줬어요. 드디어 집에 갈 수 있어요.
5시 47분.
5시간 걷고 초췌해진 우리들.
아니, 5시간이나 걸린 거 실화냐?
5시간 트레킹 어땠어요?
라오짜이 마을까지만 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오빠는 어땠어?
난 할만했어. 근데 이제 배가 너무 고파져가지고 빨리 가서 연어 샤브샤브 먹으러 가야지.
시원한 맥주랑 원샷.
한 잔 원샷.
다른 아니 원샷 못해 뭐가 봤어?
모닝글로리랑 쏨땀이랑 다 시킬까?
아, 욕심내다가 또 다 못 먹는. 아빠는 다 먹겠지? 내 인생에서 제일 많이 걸은 것 같은데?
걸음수 한번 봐볼까? 21,399네 나는. 아, 이 자동차. 문명의 혜택을 누려야지. 아, 풍경 좋다.
이렇게 저희는 깟깟마을에서 라오짜이 마을을 들러 따반마을까지 5시간의 트레킹을 마치고 택시를 타고 사파 시내까지 가서 연어 샤브샤브를 먹으러 모멘트 로맨틱 레스토랑을 방문했습니다. 저희는 우선 이 레스토랑에서 가장 유명한 살몬 핫팟, 연어 샤브샤브를 시켰고 모닝글로리와 야채볶음밥, 사파 스프링롤을 주문했습니다. 주문할 때 종업원이 양이 많다고 했지만 트레킹하면서 점심부터 안 먹어서 배고프다고 다 달라고 했습니다.
We really hungry.
Really?
We didn't eat lunch.
Yes.
드디어 연어가 나왔어요.
처음에는 먹기 편하게 직원분이 연어 샤브샤브에 야채와 연어 한 점씩을 넣어주셨고 그 이후로는 저희가 추가해가면서 먹었습니다. 핫팟.
삶은 핫팟.
연어를 넣어가지고 저희가 먹을 거예요. 그리고 야채볶음밥이 있고 스프링롤, 사파 스프링롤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모닝글로리, 추가 야채, 라면사리까지.
지금 너무 많이 시켜서 2인석 2개 붙었어요. 생으로 먹어도 되냐고요, 영어로.
Can you eat?
No. <laughs> Eating the hot pot, no eating the 샤브샤브.
샤브샤브 첫 그릇은 직원분이 떠주시더라고요.
좀 더 매워도 될 것 같은데. 오! 네. 연어. 맛있다. 근데?
샤브샤브로 먹어도 연어 향이 많이 나.
연어 샤브샤브는 처음 먹어봤는데 연어회에서 느껴봤던 연어향이 그대로 살아있더라고요. 국물도 새콤하면서 입맛을 올려주었고 향신료 느낌이 났지만 향신료를 좋아하는 저희 커플의 입맛에는 딱 맞았습니다. 야채볶음밥도 불맛이 나면서 약간 느끼할 수도 있었던 연어와 스프링롤의 맛을 중화시켜 주었습니다. 양이 너무 많아서 못 먹을 것 같기도 했지만 음식이 모두 다 맛있어서 라면사리 두 봉지까지 전부 다 먹고 나왔습니다. 마지막 후식 패션 후르츠가 나왔어요. 배불러. <laughs> 먹어볼게요.
잘 먹고 잘 먹었다.
배 터지게 먹고 가요.
여기 추천.
모멘트 로맨틱 레스토랑.
아, 다만 가격은 좀 비쌈. 다 먹고 80만 동 나왔어요.
그래도 한 번쯤 가볼 만한 것 같아요. 모멘트 로맨틱 레스토랑에서 나와서 저희는 가득 찬 배를 소화시킬 겸 사파 광장 구경을 하면서 콩카페로 걸어갔습니다. 밤이 되니 안개가 엄청 많이 껴있더라고요. 안개 낀 것도 되게 운치 있네.
겨울 사파가 딱 이랬어.
낮에도 이랬어?
낮에도 이랬어.
볼 수 있는 게 없었겠구만.
응. 낮에 이런데 <laughs> 밝은. 콩카페 저기야.
콩카페에서 아이스 아메리카노랑 코코넛 커피를 주문했는데 문이 개방형이다 보니 모기가 많이 날아다니면서 다리를 무는 것 같았어요.
모기 있어. 이거 테이크아웃 담아달랄까? 모기 때문에 모기 너무 많은데? 저기 가져가서 물어보고 된다고 하면 테이크아웃.
잠깐만. 콩까만이라 그러네.
콩카페라서 콩카만이야? 원래 콩 아니야. 저희 감사하지 않습니다 이거. <laughs> 약간 살짝 기분 나빴어.
<laughs>
우리 베트남어 모른다고 놀리는 건가 싶었어.
콩카페 안에 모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테이크아웃 잔에 담아가지고 도망가고 있어요.
호텔 가서 편하게 먹자고.
가자. 간지러워.
간지러워.
내 발목.
건너서 가자.
드디어 우리의 sweet home.
네, 도착.
드디어 드디어 씻고 침대 위에 누울 수가 있어요.
힘이 없다. 텐션도 없다.
커피 마시면서 푹 쉬어야지.
안녕.
트래킹 한 번쯤은 해볼 만하긴 한데 그래도 굳이.
<laughs> 굳이. 아니, 라오짜이 마을까지 괜찮다니까. 대신 운동화 꼭 신고 하기.
저희는 지금 크록스 커플, 크록스 신고 쉬는 시간 포함해서 5시간 걸었더니 난리가 났네요.
좋다.
드디어 호텔 입성.
2일차 끝?
안녕.